안녕하십니까. Urban Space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된 이일학번 윤성찬입니다. 목차는 대상지, 대상지 분석, 컨셉, 구상도 순입니다. 미국 사십 대 대통령인 로널드 레이건은 자연은 우리의 가장 훌륭한 친구이다. 우리는 그를 화해시켜야 하며 그를 사랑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신동에는 자연과 건물들이 어우러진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대상지 위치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시 신동, 그리고 제가 선정한 구역입니다. 선정 구역계입니다. 면적은 약 육만 육천백오십육 점 육 제곱미터이고 선정 이유는 대학로와 주거단지가 인접해 있으며 유동인구가 많은 원광대와 대학로 사이보다 남원에 위치하여 유동인구가 적고 위치상으로 사이트의 중앙에 있는 구역이라 선정하였습니다. 대상지 분석입니다. 왼쪽부터 베이스 맵, 논리맵, 용도지역입니다. 왼쪽부터 층수, 준공연도, 건축물 용도입니다. 신동의 건물들이 전체적으로 층수가 낮고 노후화가 많이 된 주택들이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인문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 동쪽에는 소라산, 서쪽에는 배산이 자리잡고 있으며 곳곳에 학교들과 공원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황 분석입니다. 사이트 내에는 문화어린이공원, 소신어린이공원, 장미어린이공원, 신동 사호공원, 등나무 어린이공원 이렇게 다섯 개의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된 건물, 전선, 불법 주차입니다. 전체적으로 보기 좋지 않은 것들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상지 이슈입니다. 익산에서 노, 노후 공동주택 단지 정비에 나섰다고 합니다. 신동초등학교 학생들이 도차 구분이 되어 있지 않은 도로에서 위험천만한 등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점과 잠재력입니다. 먼저 문제점은 대학로의 끝지점이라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고 주차 공간이 부족하며 건물 노후화가 많이 되었습니다. 잠재력으로는 현재 신동에서 가장 활발한 구역인 대학로와 인접해 있으며 북쪽에 비해 노후화가 더 된 구역이라 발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저의 컨셉은 가고 싶은 공간, 어, 지나가는 곳이 아닌 목적인 공간, 휴식 공간, 녹지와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휴식 공간, 모두를 위한 공간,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주민들도 위한 공간입니다.
중간 기본 구상도입니다. 선정 사이트가 만들어지면 대학로의 인구가 집중되는 현상이 감소하고 신동 전체의 유동인구가 늘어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고 그로 인해 활기가 생기면서 주변 환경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제일 왼쪽이 오리지널, 왼쪽 위부터 필지 재구성, 건물 추가 및 주차장 배치, 녹지 추가, 육교 추가, 수공간 추가, 가로수 배치입니다. 마스터 플랜입니다. 먼저 가운데 녹지 부분은 종로 송현동의 공원, 용인 보정동의 카페거리, 폴란드 바르샤바의 광장 이 세 가지가 융합한 공간입니다. 가로수와 야외 카페가 어우러지며 앞에 잔디 광장이 있는 형태입니다. 다음은 중앙 수공간에는 바닥 분수를 설치하여 미관도 향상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육교는 원형 육교를 넣어 교통의 혼잡률을 줄이며 아래 공간에는 주차장을 형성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육교 주변 도로는 회전교차로를 넣어 불법 주차를 할 수 없도록 하였으며 가로수길을 만들어 갑갑한 도시 속에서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이 붙어있는 만큼 완충녹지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조감도입니다. 위 두 조감도는 중앙카페 광장 사진이고 아래 두 조감도는 육교 바깥쪽 가로수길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본 조감도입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